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소설의 이해와 감상의 제 7장입니다. 제 7장. 제 7장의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 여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의 작가는 박태원 작가고요. 박태원입니다. 이 작품은 1934년작입니다. 1934년작. 그래서 이 이야기를 간단히 이제 이야기를 한다면 이 소설가 구보씨죠. 이 소설가 구보씨가 <clears throat> 집을 나가죠. 집을 나서서 하루 동안 이런 여러 가지를 느끼는 거죠. 집을 나서서 거기에서 고독, 소외, 행복, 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하면서 근대도시, 경성. 옛날에 이제 서울을 경성이라고 그랬죠. 경성을 관찰하고 그다음에 산책하는 이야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설은 이제 보통 도시 소설이라고도 하고요. 도시 속에서의 어떤 이야기니까. 그 다음에 이걸 이제 고현학이라고 좀 어려운 말로 쓰는데요. 이 고현학이라는 것은요, 이 고자가 고찰한다 이런 뜻이고요. 현은 현대죠. 현대, 나타날 현자니까. 현대를 고찰하는 학문, 이게 이제 고현학이죠. 그러니까 좀 더 설명을 하면 어떤 도시의 파편적 그러한 그런 현상들에 대한 그런 이것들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하겠죠. 도시의 파편적 현상들에 대한 조사를 통해 사회의 총체를 구현하는 그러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내용으로 되어 있다는 걸 좀 염두에 두시고 작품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 소설의 이제 시 공간적인 배경을 보면 이 소설은 1930년대입니다. 이 소설의 시 공간적 배경은 1930년대 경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처음에 <clears throat> 나오는 부분을 보면 <clears throat> 어머니는 아들이 제 방에서 나와 154쪽입니다. 마루 끝에 놓인 구두를 신고 기둥 못에 걸린 단장을 떼고 문간으로 향하여 나가는 소리를 들었다. 단장이라고 하는 것은 짧은 지팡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디 가니? 대답은 들리지 않았다. 중문 앞까지 나간 아들은 혹은 자기의 한 말을 듣지 못하였는지도 모른다. 또는 아들의 대답 소리가 자기의 귀에까지 이르지 못하였는지도 모른다. 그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한 어머니는 이번에는 중문 밖에까지 들릴 목소리를 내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되죠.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 나오는 이 주인공 아들은 거기 155쪽에 네 번째 줄 나오죠. 거기 보시면 직업과 아내를 갖지 않은 26살짜리 아들. 자, 여기다 밑줄 쳐주세요. 늙은 어머니에게는 온갖 종류의 근심 걱정거리였고요. 우선 낮에 한번 집을 나서면 밤늦게나 들어왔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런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써놓은 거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아들이 <clears throat> 여기저기를 이제 산책하는 내용이 막 나옵니다. 156페이지의 그 중략 부분 밑에 보면 <clears throat> 구보는 갑자기 걸음을 걷기로 한다. 그렇게 우두머니. 여기 지금 우두머니라는 것은 우두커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두커니. 우두커니란 건 뭐예요? 넋 나간 듯, 넋이 나간 듯 가만히 앉아 있는 거죠. 앉아 있는 그런 모습을 우두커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157쪽을 보면, 157쪽에 보면 여기 보면 뭐 R4, L3 이렇게 나왔죠. 이 R이라는 건 라이트, 오른쪽을 말하는 거고 L은 라이트, 왼쪽을 말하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기저기를 돌아다닌다는 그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59쪽으로 가보면 159쪽을 보세요. 거기 그 네 번째 단락, 표 찍읍쇼. 차장이 그의 앞으로 왔다. 구보는 단장을 왼팔에 걸고 바지 주머니에 손을 넣었다. 그러나 그가 그 속에서 다섯 입의 동전을 골라내었을 때 차는 종묘 앞에 서고 그리고 차장은 제자리로 돌아갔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전차를 타고 이제 다니는 그런 모습, 이런 것도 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160쪽에 보면 거기 여자는이라고 써진 부분이 있죠. 아랫부분에. 거기를 보면 여자는 혹은 그를 보았을지도 모른다. 전차 안에 승객은 결코 많지 않았고 그리고 자리가 몇 군데 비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석에 가서 서 있는 사람이란 남의 눈에 띄기 쉽다. 자, 그 다음에 여자는 응당 자기를 보았을 게다. 이 부분은 좀 밑줄 쳐주세요. 161쪽 첫째 줄부터.
그러나 여자는 능히 자기를 알아볼 수 있었을까? 그것은 의문이다. 이게 일종의 이제 구보의 내면 의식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 구보의 어떤 내면 의식들을 상당히 이제 이 책을 읽어보면 상당히 잘 적어놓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162쪽의 중략 다음에 다료에서라고 하는 부분을 보겠습니다. 162쪽입니다. 자, 162쪽을 이제 보면 이 다료라는 것은 이제 쉽게 말하면 차 전문점이죠. 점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료에서 나와 벗과 대창옥. 이 대창옥이라는 게 이제 여기 지금 나오는데 이렇게 이제 한자로는 이렇게 쓰죠. 대창옥. 우리말로 이제 번역하면 크게 번성하는 집이란 뜻인데 일종의 이제 그 당시에 종로에 화신상이라고 있어요. 화신상의 근처에 있는 그 설렁탕 집이에요. 설렁탕 집. 집이 대창옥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설렁탕 집으로 가는 그런 부분이 나오죠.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 그 163쪽을 보십시오. 163쪽. 163쪽을 이제 보면 거기 이제 두 번째 단락이 어서 옵시오. 설렁탕 두 그릇만 주. 구보가 노트를 내어놓고 자기의 실내에 가까운 신방. 신방이라는 것은 이제 방문해서 찾는다는 뜻이죠. 에 대한 견해를 하였을 때 여자는 순간에 얼굴이 붉어졌다. 모르는 남자에게 정중한 인사를 받은 까닭만이 아닐 게다. 어제 어디 갔었니? 기록신자. 나왔죠. 이 기록신자라고 하는 것은 요시야 노부코라는 그 일본 말로 하면 1896년에서 1973년까지 사신 분인데 일본의 여성 작가예요. 그리고 이제 소설 꽃 이야기로 유명한데 구보는 문득 그런 것들을 생각해내고 여자 모르게 빙그레 웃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요시야 노부코를 이야기하는 것은 일종의 동경 시절에서 그런 걸 회상을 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맞은편에 앉아 벗은 숟가락 두 손을 멈추고 빤히 구보를 바라봤다. 그 눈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 물었는지도 모른다. 구보는 생각의 비밀을 감추기 위하여 의미 없이 웃어 보였다. 좀 올라오세요. 여자는 그렇게 말하였었다. 말로는 태연하게 그러면서도 그의 볼은 역시 처녀답게 붉어졌다. 구보는 그의 말을 쫓으려다 말고 불쑥 같이 산책이라도 안 하시렵니까? 볼일 없으면 그날은 일요일이었고 여자는 막 어디로 나가려던 차인지 나들이 옷을 입고 있었다.
통속소설은 템포가 빨라야 한다. 그 전날 윤리학 노트를 집어들었을 때부터 구보는 한 개 통속소설의 작자였고 동시에 주인공이었던 것임에 틀림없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제 여자와의 어떤 대화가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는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뭐 자세한 내용은 좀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쭉 종로를 또 이제 그 167쪽에 보면 중략 밑에 오전 2시에 종로 네거리 가는 비 내리고 있어도 사람들은 그곳에 끊임없다. 이 부분 나오죠. 자, 이 부분으로 이제 쭉 하면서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는데, 거기 이제 168, 169쪽, 특히 이제 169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문득 벗이 그를 다시 찾았다. 참 그 수첩에다 무슨 표를 질렀나 좀 보오. 구보는 안주머니에서 꺼낸 수첩 속에서 크고 정확한 X표를 찾아내었다. 쓰디쓰게 웃고 벗에게 향하여 아마 내일 정오에 화신상의 옥상으로 갈 필요는 없을까 보오. 그러나 구보는 적어도 실망을 갖지 않았다. 서로 그것이 명표라고 하였어도 구보는 결코 기쁨을 느낄 수는 없었을 게다. 구보는 지금 제 자신의 행복보다 어머니의 행복을 생각하고 싶었을지도 모른다. 그 생각에 그렇게 바빴을지도 모른다. 구보는 좀 더 빠른 걸음걸이로 은근히 비 내리는 거리를 집으로 향한다. 어쩌면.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혼인 얘기를 꺼내더라도 구보는 쉽게 어머니의 욕망을 물리치지 않을지도 모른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자, 뒤쪽에 보면 작품 해설이 나와요. 작품 해설을 좀 보시면요. 170쪽입니다. 자, 170쪽에 나오는 그 작품 해설. 자, 이 구보 이야기는 일종의 뭡니까? 자전적 소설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전적 소설. 그러니까 일종의 작가인 구보죠. 이 구보 씨의 하루라고 했으니까 와 주인공 작가 구보, 주인공 구보 씨의 유사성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이 내용인데 결국 식민지 지식인 소설가의 자화상이라고 볼 수가 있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이제 지적인 그 지식인 소설이라고 이야기하죠. 이제 이런 걸 우리가 영어로 하면 intellectual roman이라고 이야기합니다. intellectual이라고 하는 것은 지적인이라는 뜻이고요. 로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로망스 이런 의미로도 쓰이고요. 일종의 소설이죠. 소설. 소설인데 약간 낭만적인 어떤 소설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내용으로 이제 쭉 이야기가 진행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171쪽에 보면 모더니즘 소설의 기법과 내성 소설이라고 나왔는데, <clears throat> 내성이라는 것은 나를 이렇게 성찰해 본다는 거죠. 안으로. 내성 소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설에는 되게 그런 의식의 흐름 기법을 많이 썼어요. 의식의 흐름. 첫 번째 줄 나오죠. 이걸 이제 영어로는 stream of consciousness라고 이야기하는데, 의식의 흐름 기법이죠. 이게 이제 영국의 소설가인 제임스 조이스의 율리시즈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이제 이런 의식의 흐름 기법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의식의 흐름의 내용들을 상당히 잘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기를 돌이켜보는. 그 다음에 172쪽에 보면 소설 속의 경성과 산책자의 의미라고 나오는 게 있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소설은 일종의 구보의 이런 산책, 이 자체가 소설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이제 거리 산책을 하는 거죠. 이것은 뭐예요? 바로 이 거리 산책이라는 것은 소설을 쓰는 과정이고, 이자 창작 방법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 172쪽에 그 세 번째 단락에 보면 구보가 움직이는 동안 1930년대 서울의 거리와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의 표정이 작품 속에 옮겨진다. 구보가 이동한 공간은 다음과 같다 해서 밑에 나오는 거 보이시죠? 집에서 나와서 뭐 여러 곳을 걸어가, 뭐 종로 네거리 갔다가 또 광화문 통에 갔다가 조선 호텔 앞 술집, 그다음에 다시 이제 종로의 네거리로 가는 이런 산책의 어떤 행보, 이런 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고, 이게 이제 현대를 어떤 고찰한, 앞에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그걸 이제 고현학이라고 이야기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고현학을 영어로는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현대가 모던이죠. Modernology라고 합니다. Logy라는 건 학문이라는 뜻이 있고요. 이 모던이랑 현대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고현학이라는 것은 어떤 그 현대인의 생활을 조직적으로 조사해요. 조직적으로 조사를 해서, 그래서 그런 현대 풍속을 분석하는 거죠.
학문이고요. 그래서 일본의 민속학자, 일본의 그런 그 민속학자이자 건축가죠. 이 건축가인 곤 와지로, 이 와지로가 제안한 그런 개념이 바로 고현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74쪽에 보면 구보씨의 계보와 문화 컨텐츠라고 나오죠. 거기 4번에. 그래서 구보 박태원의 자전적 작품이다. 그러니까 이 구보라는 것은 이 박태원이라는 작가의 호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구보씨의 그 하루라고 했는데, 이 일일은 현대문학사에서 지속적으로 재생산되고 있다. 널리 알려진 최인훈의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 주인석의 소설가 구보씨의 하루, 황영미의 구보씨의 더블린 산책과 같은 패러디 소설뿐만 아니라 오규원의 구보씨 연작도 있다. 그 외에 하이퍼텍스트, 디지털 구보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성기웅 연출가에 의해서 진행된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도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 작품들이 이제 구보씨의 캐릭터화를 많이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한 5문제를 정리를 하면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를 이제 보면요. 이 주인공, 이제 주인공이 구보죠. 이 주인공이 외출해서 귀가를 하죠. 귀가할 때까지 걱정을 하며 기다리는 사람이 누구냐? 당연히 누구겠어요? 어머니죠. 자, 이 소설의 제일 앞부분에 나오죠. 어머니는 아들이 제 방에서 나와 마루 끝에 놓인 구두를 신고 기둥못대 걸린 단장을 떼어들고 문간으로 향하여 나가는 소리를 들었다. 나오죠. 자, 두 번째는요. 이 주인공 구보가 방문한 종로에 있던 이 백화점 이름이 뭐냐? 자, 이게 뭐냐라고 물어보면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이제 화신상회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미스코시. 이 미스코시가 바로 이제 신세계 백화점입니다. 이게 이제 두 개가 주인공 구보가 방문했던 곳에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 책을 읽으시면서 한번 잘 찾아보시고요. 자, 세 번째는 청년 구보가 특히 쇠약했던 곳이 어디냐? 당연히 시력이죠. 시력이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인물로 나와 있습니다. 소설 잘 읽어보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요. 주인공 구보가, 네 번째, 주인공 구보가 우연히 과거에 선본 여인을 만난 곳. 자, 이게 어디냐면 바로 전차죠, 전차. 전차 부분에 보면 이제 그런 그 내용이 나오죠. 이 전차 안에서 이제 그 주인공이 이제 그걸 타고 있다가 이제 거기에서 이제 그 여성을 이제 봤다는 거죠. 구보가 머리를 돌렸을 때 거기 160쪽에 보시면 160쪽에 한 세 번째 단락에 나오죠. 구보가 머리를 돌렸을 때 그는 그곳에 지금 막 차에 오른 듯 싶은 한 여성을 보고 그리고 신기하게 놀랐다. 집에 돌아가 어머니에게 오늘 전차에서 그 색시를 만났죠 하면 어머니는 응당 반색을 하고 그리고 그래서 그래서 뒤를 캐물을 게다. 그가 만일 오직 그뿐이라고도 말한다면 어머니는 실망하고 그리고 주변 머리 없다고 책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누가 그 일을 알고 그리고 아들을 졸하다. 졸하다는 것은 이제 옹졸하다는 의미죠. 고라도 말한다면 어머니는 내 아들은 원체 얌전해서 그렇게 변호할 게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구보는 여자와 시선이 마주칠까 겁하여 얼토당토하는 것을 보며 저 여자는 내가 여기 있는 것을 보았을까 하고 생각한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전차에서가 되겠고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는 구보가 벗과 자기 이제 친구와 식사 중 과거 동경에서 만난 여인을 떠올리게 만든 음식은 뭐냐 이렇게 나오죠. 자, 당연히 뭐겠습니까? 바로 이게 설렁탕이죠. 설렁탕. 그게 바로 설렁탕입니다. 이 소설을 이제 보면 이제 구보가 그 설렁탕을 먹으면서 이런 그 과거에 만났던 여인을 떠올리는 그런 장면이 이 책을 이제 여러분 읽어보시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거기 그 162쪽에 다료에서 나와 이렇게 아랫부분 있죠? 그 부분을 이제 보면 쭉 그 부분의 내용들을 읽어보시면 이제 이런 여기서 설렁탕을 먹어요. 설렁탕을 먹으면서 이제 그 옛날을 이제 떠오르는 거죠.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거기 163쪽에 보면 두 번째 단락에 거기 나오죠. 넷째 줄에 구보는 문득 그런 것들을 생각해내고 여자 모르게 빙그레 웃었다. 맞은편에 앉아 벗은 숟가락 든 손을 멈추고 빤히 구보를 바라보았다. 그 눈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 물었는지도 모른다.
그 구보는 생각의 비밀을 감추기 위하여 의미 없이 웃어 보였다. 좀 올라오세요. 여자는 그렇게 말하였다. 말로는 태연하게 그러면서도 그의 볼은 역시 처녀답게 붉어졌다. 구보는 그의 말을 쫓으려다 말고 불쑥 같이 산책이라도 안 하시렵니까? 볼일 없으시면. 그날은 일요일이었고 여자는 막 어디로 나가려던 차인지 나들이 옷을 입고 있었다. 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제 이 설렁탕과 관련돼서 이런 그 과거에 만난 여인을 떠올리게 하는 음식으로 이제 설렁탕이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제7장 박태원의 소설가 구보 씨의 일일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해봤는데요. 여러분이 한번 다시 한번 이 소설 전체를 잘 읽어보시면서 그 의미를 잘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